몇 세대 할까 똘보가?
삼 세대에서 레쿠자 뽑아줘.
빵!
견스튜디오.
내가 딴 사람 거 개잘 뽑아주는데.
오, 정말?
기다려보셈. 여기에 있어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 미친놈이. 와, 전설 떴잖아! 육 세대 한번 가볼까? 육 세대에서 제르네아스 한번 뽑아볼까? 오케이. 다음에는 점프 깡하겠음. 육 세대.
멍멍.
지금 다 떨어지고 있네. 와!
누나, 나한테 좋은 기운 받아갔네.
김똘복그는 신인가? 김똘복그는 신인가?
그리고 심지어 약간 어느 정도 있던 편견도 깨고서는 성공한 케이스라 더 쩌는 것 같아.
맞아. 처음에 미국에 갔던 이유가 원래 처음에 데뷔했을 때 힙합 아이돌 이런 걸로 데뷔를 했었거든?
음. 그치?
진짜 힙합을 한번 배우자. 미국 본토에, 본토에 가서 <laughs>
음. <laughs> 어, 어, 갑자기 막 감정이 북받쳐 올랐어?
아니, 떨어질 뻔했어.
갑자기 티에이치 <laughs> 아니, 뭐야.
아, 나 진짜 떨어질 뻔했다. 광산 캤는데 그 아래가 바로 구멍일 줄은 누가 알았겠냐고.
다른 걸로 떴네?
음, 노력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더라고. 걔네가 진짜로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걸 보여주는, 보여주는 거였지 뭐.
음. 진짜 완전 똑같은 것 같아.
맞아.
음, 진짜.
잘못 소환했는데.
차비야.
응? 왜, 왜, 왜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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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 아, 까비. 아, 좀 강했는데.
<laughs> 아니 내가 모르고 날 건데 얘를 소환한 거야.
오.
물, 물론 날 수는 있어.
<laughs> 뭐야, 이게 못 나야?
날 수 있어. 날 수 있는데 앞이 안 보여.
그러네, 나네.
앞이 안 보여서.
어디 갔대?
어?
어? 어디 갔어?
어? 어... 저기로 가면 있으려나? 잠깐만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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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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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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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음, hi.
Hi.
언제 봐도 최종 보스 같은 모습 멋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너 무튼 참 좋아 이런 대화.
아.
그래 내가 약간 성격 약간 드세. 내가 약간 나는 어 이득의 반대말.
어, 응. 저기. <laughs> 어?
손해보고 못 사는 성격이라서
아! 손해보고 못 사는 성격이라고?
이득의 반대말 득이.
아, 아. <laughs>
오케이, 득이.
어허. <laughs>
허당당당.
칠팔십이 와봐. <laughs> 몇 세대 해볼까?
나도 갖고 있어.
초전설 한번 뛰어볼까? 사 세대 한번 해볼까?
한번 해볼까? 해보자. 용차비 간다.
가자 가자 가자. 오케이. 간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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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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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느낌 왔다, 느낌 왔다.
왔다. 물음표.
어! 뭐야?
뭐야?
야, 얀, 야누아르문이 뭐야?
야, 야느와르문? 그러면 내가 기, 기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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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원해.
기원해, 기원해, 나올 거야. 기원해, 기원해. 어, 물음표, 물음표?
아샴.
<laughs> 이 민트 초코 박스 뭐야? <laughs>
미친 새끼야.
아, 이 누나 또, 아, 누나, 누나 잘 배웠네.
자희님의 소환 쇼쇼쇼. <laughs> 소환 쇼쇼쇼.
<laughs>
잘 배웠지, 잘 배웠지.
누나, 나 한 번만 시켜줘. 뭐야?
뽑기? 뽑기 하고 싶어?
이 새끼. 응, 누나 거 뽑아줄게, 내가.
가자.
김똘복. 아! 아! 아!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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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아,
아 다시 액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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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땜.
다시, 다시, 다시. 이제, 이제. 아.
아니야, 여기 한 바퀴, 한 바퀴 돌고 들어가, 한 바퀴 돌고
한, 한 바퀴 돌고 한 바퀴
한
들어가. 한
한 바퀴 돌자.
번, 한 번.
응.
바퀴 돌고 들어가. 부정 탔어, 부정 탔어.
아, 퇴! 씨발, 퇴! 아이,
<laughs>
아, 오케이.
<laughs> 내가 한 바퀴 돌면서 다시 닦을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. 아, 김똘복! 어! 어!
김똘복!
어!
어! 야, 한 바퀴 더 돌아, 한 바퀴 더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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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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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이거 왜 안 돼? 이거 족박이야, 족박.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안, 안 돼, 이거 왜 안 돼? 어! 어!
어, 나이스!
됐다!
됐어, 됐어, 됐어. 보여주나, 보여주나?
뭐 나왔어, 지금 전설.
보여주나?
어, 물 근데 저, 우와, 이게 뭐야?
루기아 나왔는데?
와, 루기아 개멋있다, 근데.
그치, 완전 이쁘지? 그니까 내가 포켓몬을 진짜 모르거든? 나는 거의 안 봤단 말이야. 근데도 나는 본 적이 있어.
보는 사람은 재밌음.
와!
어, 잡혔다.
와, 나이스!
봤지, 누나.
야, 똘복아. 너 진짜 나 이거 이름 김똘복으로 만들게.
누나.
루기아 이름.
<laughs> 아이, 또 뭘 또?
뭐, 완전 이쁘지?
와.
씨바, 한 건 또 했으니까 밥 먹으러 가신다, 이 몸은. 고생들 해라, 이 똥손들아.
<laughs>
간다!
잘 가.
바이.
고마워. 아!
톤도 똑같고 억양도 똑같아. 음.
야, 나 찾았어.
찾았어? <gasps> 나이스! 역시, 역시. 뭐야?
잡았다. 와!
와! 어, 나 스킨 낀 거 보고 싶어. 나 갈래, 거기. 오케이. 보여줘.
와, 인간 승리인가? 우선, 우선 그냥 이브이.
오케이. 어, 뭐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큰데?
그니까 크기가 좀 커.
아이고, 이뻐라. 아, 근데 검정이가 이쁘다.
그래?
갈색보다는.
우리 멍멍이가 검정색이거든.
흑매.
맞아, 흑매.
귀여워. 얘 얼굴 봐봐. 눈 봐봐. 눈 초롱초롱해. 동물 키우는 사람은 다 똑같나 봐. 약간 동물이나 이런 게 있으면 비슷하게 꾸미고 싶어.
그니까. 맞아. 그건 이제 차비 거.
좋아, 좋아. 어, 이브이다!
어!
어, 나 이브이 찾았어.
나이스! 본인이 찾아야지 꿀맛이거든.
나이스! 요청해볼래? 오케이.
오!
이거를 퀵볼로 제발 한 번에 가자, 이브이야.
가자. 와!
<gasps> 됐다! 나이스!
나이스!
예!
야, 너무 귀엽다.
나 왜 이렇게 조그매?
내게 큰 거야, 내게. 그 다음에 오른쪽 <laughs> 진짜 크다.
매우 작음이래. 아, 얘가 제일 작은 건가 봐.
아, 이거 엄청 작은 거네.
진짜 작다.
깜짝이야, 놀래라.
아, 깜, 아, 아, 깜, 아, 진짜 깜짝 놀랐다.
와, 놀래라. 아니, 정말.
잠깐만.
진짜 작다.
와, 진우님.
와, 아이요.
레전드.
뿌요야, 너보다 더 작다. 그럼 이만.
아, 됐다.
네.
뭐야?
오, 이쁘다. 헐, 이쁘다.
완전 이뻐. 조그매.
와, 너무 이쁘다. 작으니까 더 귀엽네. 야, 크기 차이 미쳤다. 오늘 마크 여기까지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